이 1차적으로 내가 우선순위 지역을 못한다 라고 했을 때 이제 2차 지역을 검토를 하는 겁니다. 2차 지역 검토 중에서도 아까 말한 대로 가장 먼저 검토해야 될 게는 우리나라 수도 구조가 그렇게 돼 있고 사람들 성향이 그렇게 돼 있어서 우선은 한강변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내가 투자만 그냥 해놓고 있어야 되겠다는 거는 여기에서도 이제 한강변이 아닌 안쪽으로 어차피 들어와야 되겠죠. 이제 안쪽으로 들어와서 투자하려면은 우리가 한강 이남 쪽에서는 어느 쪽을 조금 더 공략을 해줘야 될까? 근데 내가 직장이나 생활 여건이 서쪽이다 하신 분들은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가양동. 앞으로는 가양동 자체가 어떻게 될까? 가양동도 아직은 강남 3구나 1순위 지역들에 비하면은 상당히 저렴하죠. 서쪽에서는 영등포 신길동 이쪽이 이제 주였었잖아요. 그런데 영등포 가양동까지 여기를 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이제 내년부터 서서히 이쪽은 효과가 조금 있을 수가 있어요. 그 이유가 어디 있을까? 30, 40, 50대 초반까지는 그런 공부 조금 개별적으로 좀 하지 않으시나요? 마곡? 마곡 영향은 지금 다 보고 있으니까. 마곡 영향 보고 있지, 식물원 영향 다 보고 있지. 그래서 부동산은 여러분들이 조금 우리 전문분들이 왔을 때는 내가 기초적인 가장 상식을 많이 말씀을 해드리거든요. 내가 부동산 시장 공부를 좀 하고 싶다, 관심을 가지고 싶다, 이런 분들은 눈여겨보고 관심을 가지 않게, 내가 정치는 싫어해도 부동산 정책은 관심 가져라. 부동산 투자에서 절대적인 거는 정책이에요. 예, 부동산 투자하는데 정책은 나는 몰라. 상관없어. 나는 나 방식대로 투자할 거야 하면 미스가 많이 나오죠. 정책은 절대적인 거니까 정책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더 가지셔야 돼요. 서울 시내도 마찬가지고 전국적으로 마찬가지인데 부동산 시장 가격 변동은 정책에 의해서 좌우지되는 경우가 거의 90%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정책을 이 지역에다 쏟아주었냐, 발표를 했느냐, 이 지역은 어떤 정책이 있느냐, 이런 것들은 투자하는데 절대적으로 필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정책적인 부분은 꼭 관심을 갖자.
그래서 요 영등포, 신길 뭐 이쪽으로는 재개발, 재건축도 많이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아직 이제 이루어지지 않는 공간들이 있잖아요. 특히나 영등포, 신길에서 가양 같은 경우는 많이 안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쪽이 이제 정책적인 요소로 2024년부터 약간 이제 그 영향을 보기 시작할 텐데, 지금은 소강 상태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갖지 않는 것 같아. 발표는 했는데, 서울시 준공업 지역 자체가 예전에도 용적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완화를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영등포라든가 성수동이라든가 서울 시내 준공업 지역들 가격이 폭등을 한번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예전에 완화했을 때는 준공업 지역들이 오피스텔이라든가 아파트를 지을 수 있는 완화를 안 해줬었어. 근데 내년부터는 그걸 한대. 준공업 지역에 아파트 공급을 완화를 시켜주겠다. 준공업 지역에 속해서 앉아있는 기존의 아파트들은 어떻게 했어요? 좀 나아지겠죠? 그 영향 상대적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그런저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준공업 지역 인근에 있는 그 아파트는 좀 더 두고 보자 라고 했던 거예요. 괜히 그냥 두고 보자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준공업 지역이 있는데 준공업 지역은 매물들이 많지 않아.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제 흐름이 막 그쪽으로 이제 쏠림 상태가 이루어지다 보면은 다수의 투자자들은 어디로 가버릴까? 준공업 지역이 아닌 주변에다 또 사게 돼요. 이쪽 가면 이쪽 부동산이 없으면 여기 보내주게 돼 있어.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없고 여기 브리핑을 포장을 잘 해주면은 우리 일반 투자자들은 어때요? 금방 돈 벌어볼 것 같아. 그러니까 산다니까. 서쪽으로는 그런 영향권으로 좀 보시는 게 좋고, 광명 시흥 쪽에 관심들이 많으신 분들은 좀 더 깊이 생각을 해 보셔야 돼. 왜 그러냐면은 구로 금천 이쪽 라인 쪽이 또 준공업 지역이 꽤 돼요. 지금 성수도 준공업 지역이잖아요. 서울의 준공업 지역은 이쪽에 몰려 있어. 영등포, 구로, 금천에 몰려 있습니다. 근데 성수 같은 경우가 좀 차이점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영등포도 가서 보시고 구로, 금천을 가서 보시고, 이제 서울을 벗어나서 경기도도 보면은 어느 지역 같은 경우는 준공업 지역이 많어. 군포라든가 이런 지역 가면은. 근데 이제 우리 서울에서만 이렇게 본다라면은 지금 광명, 시흥 쪽으로 막 택지 개발이 뻗어서 이쪽에 공급이 많죠. 이쪽에서 공급들이 많이 이루어지면, 우리 지금 현재 서울 준공업 지역들 가보면 아직도 공장들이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런 회사들이 그 땅만 가지고도 돈을 벌었잖아.
그렇죠? 영등포도 마찬가지고 그런 지역을 아파트를 지을 수 있다라고 하면은 사업자가 안 생길까요? 생긴다. 이런 부분들, 이 정책적이 그냥 딱 발표가 지나가 버렸어. 지나가 버렸는데 내가 돈이 있어. 그러면은 그런 지역을 내가 눈여겨본다라면, 그렇지 않은 사람은, 이거를 고려하지 않는 사람은 투자를 어디에다가 할까? 이쪽 라인에 고려를 했다는 사람은 여기를 벗어나서 광명, 시흥 쪽으로 점점 점점 넘어올 거야. 그러겠죠. 점점 점점 넘어오다 보면은 이쪽에서 막 치면 이쪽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상대적으로 하락이 돼버리죠. 우리가 부동산은 찾는 수요자가 없으면 가격은 안 만들어져. 항상 수요자 게임이니까. 근데 지금 이제 마곡지구가 이렇게 돼 있지만은 강서가 일부 잡고 있잖아요. 한강 쪽으로. 그러면 여기도 용적률이 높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아파트가 번들어지게 또 지어질 수 있겠죠. 그 영향이 여기에 엘리트들이 또 여기 올 수도 있고. 그러니 수요는 충분하다. 그러면은 여기에서부터 쫙 우리가 유람선을 타서 예를 들어 간다. 강변 북로를 타고 간다. 그럼 강변 북로 타고 가면서 한강 이남 쪽을 보면은 좀 멋있어. 멋있어야 돼, 도시는. 우리가 유럽 같은 데 가서 보면은 뾰족하고 크고 작은 빌딩들이 그림을 만들어 주니까 멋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대한민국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유람선 타봐. 이쁜 데가 있는가? 없어요. 그놈은 맨날 남산 그 타워 막는다고만 하고 있어. 남산 타워는 유람선 안 타도 가서 볼 수 있어. 풍경이라는 게 아주 중요하잖아요. 앞으로 이제 그 한강 프로젝트가 그런 프로젝트예요, 원래. 그런데 한강 프로젝트가 과거에 오세훈 시장이 했을 때, 과거에 그때 세워놨었단 말이에요. 뭐 그게 그대로 했다라면 아무리 안 됐어도 50%는 됐을 거야, 아마. 그러면은 아마 강변북로를 타든 올림픽대로를 타든 유람선을 타든 보기 좋은 한강 이렇게 조금은 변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관광객들도 많이, 또 내국인들도 유람선 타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고. 그런데 지금 현재 서울시 정책적으로 본다라면은 어찌 보면은 이 주변들 같은 경우에는 그 정책이 아주 미래를 위해서는 좋은 정책이다. 제가 꼭 부동산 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선진국들하고 비교를 했을 때 그 정책은 따라가줘야 된다. 여의도 같은 경우도 보세요. 여의도 가다 보면은 옛날에는, 지금은 쌍둥이 건물이라도 하나 더 보여. 옛날에는 63빌딩밖에 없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쌍둥이 빌딩, 쌍둥이 건물 자체가 아예 보기 좋아요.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뭔가 있어줘야 돼요. 그렇게 이제 만들어지면은 이 한강변 자산 자체는 아주 새로운 어떤 시발점이 되겠죠. 이제 가격들이 새로운 가격이 만들어진다고 봐야 되겠죠. 그때쯤 되면은. 이제 젊은 사람들이 길게 본다라면은 이런 부분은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이제 강서는 그렇고, 자, 이제 이 동쪽으로.